이렇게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를 반갑습니다. 잇바이튜브입니다. 아이패드를 활용하는 방법, 아이패드로 롤토체스를 할 수 있는 방법, 가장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롤토체스 모바일이 삼월 중에 나온다고 했는데 기다리지 못해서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해봤는데 되더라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롤토체스가 일반적인 롤 게임보다 모바일에서 더 할만한 게임이지 않을까 항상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누워서 롤토체스를 하고 싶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의외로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았어요. 바로 원격 데스크탑입니다. 구글에서 개발한 원격 데스크탑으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되더라고요. 일단 크롬에서 원격 데스크탑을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단, 컴퓨터에 크롬이 없다면 크롬부터 먼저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크롬 설치가 끝나셨다면 크롬 원격 데스크탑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크롬에 추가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앱 추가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앱을 설치를 하시면 이 링크로 들어가라고 할 거예요. 이 링크로 들어가시면 저는 일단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데, 세팅이 안 되신 분들은 그냥 가이드에 따라서 설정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피씨에서 설정이 끝나셨으면 컴퓨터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아이패드에도 똑같이 구글 원격 데스크탑을 설치를 해주시고요. 구글 원격 데스크탑을 설치를 하셨으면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저는 화면이 이렇게 나오지만 어, 처음에 설정을 하시는 분들은 아까 설정하셨던 핀 번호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저의 컴퓨터 화면이 제 아이패드에 뜨게 됩니다. 같은 와이파이에 없어도 상관없어요. 다른 와이파이에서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하고자 했던 바로 롤토체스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에 대해서는 조금 적응이 필요합니다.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좌클릭이에요. 그리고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두 손가락 포인트의 가운데 부분, 가운데 부분이 우클릭이 됩니다. 아이패드 기준이에요. 안드로이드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터치의 반응 속도는 인터넷 속도에 비례합니다. 테더링을 했을 때는 플레이가 불가능했어요. 일반적으로 와이파이가 연결된 곳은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와이파이도 속도가 받쳐줘야 된다는 거죠. 무조건 처음에는 연운이지. 이런 씨. 자, 옮겨갈 때는 요렇게 한번 찍으시고 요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클릭이에요. 좌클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꾹 눌러주시면 좌클릭, 한번 클릭하면 그냥 그 포인트를 클릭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저의 요 캐릭터를 움직일 때는 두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를 팔고 싶을 때는 이렇게 찍으셔서 이렇게 꾹 누르셔서 여기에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돼요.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확대하실 때도 이렇게 두, 두 손가락으로 확대를 해주시면 되고요. 조금 프레임이 끊기는 느낌은 있어요. 제가 저희 집 인터넷 자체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거든요. 이거는 아이패드 성능과는 별개로 제가 봤을 때는 어, 인터넷 속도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아이템을 맞추실 때도 의외로 간단합니다. 이렇게 아이템을 넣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프레임은 조금 끊기는 느낌은 있는데 플레이를 아예 하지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그리고 롤토체스는 그렇게 마우스 클릭이 많이 필요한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하는데 수월했습니다. 회전초밥에서도 조금만 숙달되면 충분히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픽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넓게 잡고 쓰시면 되거든요. 생각보다 괜찮지 않나요? 점점 이제 극혐 덱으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육파수꾼이 우직하니 좋더라고요. 이렇게 아이패드로 어, 내 메인 컴퓨터를 미러링을 해서 원격으로 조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이패드로 이렇게 윈도우를 원격 데스크탑으로 컨트롤 할 수 있다라는 거는 괜찮은 앱인 것 같습니다. 롤토체스 모바일 나오기 전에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